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 끝이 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된 후에야 끝이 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과정 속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또한 그렇기에 우리 인생에 위기가 오는 것 같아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남겨두신 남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남은 자의 인생에 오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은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먼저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 노예로 끌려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로마의 속국이 되고 온갖 핍박 속에 전 세계로 흩어지는 유랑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세-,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려움 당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만난 이와 같은 문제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이정표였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과 같이 하나님은 전 세계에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대국으로 보내셔서 그 현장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기준으로 보는 세계관이 없다면 우리는 문제 속에 빠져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발견하지 못하게 됩니다. 문제를 문제로만 보는 수준에 머무는 사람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있는 그 현장을 살릴 수 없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이미 문제 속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기준으로 모든 일과 사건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살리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붙이신 모든 사람과 현장을 살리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가는 이 여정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음을 알고 이 현장을 살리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는 남은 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이 미국 땅에 보내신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의 많은 민족들이 모이는 곳이자 흑암 문화를 만들어 전 세계로 확산하는 영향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렘넌트들은 타락한 네피림 문화 속에 빠질 것이 아니라 그 문화를 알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시해야 하기에 이 현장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많은 전시회들을 가보면 평생 동안 자신의 성적 정체성을 고민하고 방황한 내용을 예술로 표현한 것들이 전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사회 또한 내가 생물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남자라고, 나, 남자라도 스스로를 여자라고 생각하면 여자로 인정해야 한다는 등의 인권을 앞세우며 하나님 말씀에 반대되는 주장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것이 인권을 보호하는 생각으로 보여지고 있으나 이런 사상이 일반화되면 나중에는 어린아이에게 성적 호감을 느끼는 성소수자들의 취향도 인정해줘야 한다는 논리로 연결되고 나아가 동물과 성관계를 하는 것도 개인의 취향, 취향으로 인정되어야만 하는 사회가 되는 것은 문제가, 시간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법적으로 어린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명분이 사라지고 동물과 사람 간의 새로운 전염병이 발생하고 사랑이 끊어진 시대에 오로지 인간의 본능을 따르는 영육 간의 혼란한 세상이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치열한 세계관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미국 땅에 우리를 보내셔서 네피림의 흐름을 먼저 보게 하시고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영혼에게 진리로 깨달아지는 순간 그 영혼의 모든 혼란과 방황이 끝이 나게 됩니다. 더 이상 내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진리 위에 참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자유인 것으로 속이고 있으나 참된 자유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의 어려, 어려움을 겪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문제에서 해결되어 자유를 얻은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그 시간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 받은 언약이 회복되었을 때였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확인하며 이유 있는 남은 자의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은 자의 여정을 가려면 먼저 바꿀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세상에서 가르친 대로 각인되어 있는 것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의 생각이 먼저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삶의 문제로 보이는 것은 우리의 출발점이지 우리가 빠져 죽을 종착, 종착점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믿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내 인생에 완전히 답이 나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누릴 참된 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유산으로 받게 된 하나님 나라의 축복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 최고의 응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임마누엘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기도해왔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누리는 기도로 바꿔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것으로 누려지게 되고 이로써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남은 자의 여정을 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참된 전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현장은 지금도 하나님을 몰라 방황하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작고 미련한 일 같으나 한 영혼에게 심겨진 겨자씨만한 믿음이 한 시대를 살리는 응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에 눈에 보이게 나타나는 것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복음 증거를 위하여 여시는 전도의 문으로 들어가길 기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찾을 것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이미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사실을 내 삶의 모든 곳에서 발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문제라고 생각해오던 그 일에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을 내고 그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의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렵다면 예수님께서 이미 그 문제도 완전히 끝내셨음을 믿고 형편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근본 이유를 찾아 기도로 도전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소원인 복음 증거의 방향을 맞추고 이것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다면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기도로 도전할 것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길 기도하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시간표를 찾아야 합니다. 이것은 깨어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기도할 때 찾아지게 됩니다. 또한 우리 인생의 모든 방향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에 맞춰야 합니다. 오늘 나의 하루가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되도록 내게 주어진 현장과 해야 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기도하며 계속해서 질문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자녀에게 허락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마저도 기도 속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구하셨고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요셉과 사무엘, 다윗에게 임했던 여호와의 신이 우리에게도 임하시길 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릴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남겨두신 남은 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걸어가는 여정 속에 있는 모든 일과 사건은 응답의 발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축복을 찾아 누리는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를 깨닫는 것에서 우리에게 예비된 모든 응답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걸어가야 하는 순례자입니다. 순례자에게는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주변의 크고 작은 문제 앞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초월하고 가야 할 그 길을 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우리 인생은 한 번밖에 없기에 인생의 서론을 초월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그 원래 목적 속으로 바로 인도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정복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정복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우리를 현장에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가는 곳마다 흑암을 정복하는 언약의 여정을 누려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가는 우리는 평생에 받을 응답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히 거하시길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는 성령 충만의 증인으로서는 그 응답을 평생 누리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야 할 길을 알고 걸어가는 오늘의 여정 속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영적 디엔에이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 믿으며 오늘도 최고의 성령 충만을 누리는 능력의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그 이유를 발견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심겨진 모든 틀린 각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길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증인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